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라는 계명은 하나님만 섬기라라는 명령 이전에 쓸데없고 어리석고 헛된 일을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라는 의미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계명은 하나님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우리들을 위한, 사람을 위한 말씀인 겁니다. 이어지는 다른 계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는 것이죠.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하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면 망령되게 부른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망령되게라고 번역된 히-, 어, 단어는 히브리어 샤브라는 단어인데 헛되게, 무익하게, 잘못된 목적으로, 나쁜 목적으로 라는 의미입니다. 특히 우상을 숭배할 때 의미 없이 신의 이름을 반복하여 부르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뭐 무당이 굿 같은 걸 하면서 뭐 천미신명, 천지신명을 찾고 무슨 장군님을 찾고 하는 것 같은 그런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뭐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같은 것도 다 비슷한 맥락에 있는, 어, 이름, 어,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고 존귀하고 조심스럽게 불러라 라는 게 아니라 신의 이름을 부름으로써 무언가 얻어내려고 하는 어떤 주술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 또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와 같은 맥락의 이유입니다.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 부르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걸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먼저 부르짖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찾고 하나님을 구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지시기로 하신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언약을 기억하사 그들을 출애굽 가운데 두신 겁니다. 하나님이 먼저 들으셨습니다. 고통 중에 탄식하고 신음소리만 내고 있었는데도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아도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고통 중에 기도조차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내쉬는 한숨 소리까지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바울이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육 장 칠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는 것, 말을 많이 하면 하나님이 듣고 응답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는 것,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행동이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그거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또한 그래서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하시고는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것, 하나님의 마음에 맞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호와의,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 벌 주겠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그거 진짜 쓸데없는 일이니까 하지 마라. 절대 하지 마라. 그건 내가 좋아하는 일이 아니다 라고 하시는 거죠. 또한 그런 맥락 속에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계명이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이유를 뭐라고 하십니까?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기 때문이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신 것은 하나님이 쉬셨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이루신 상태, 그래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모든 것이 안정을 이룬 상태를 안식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안식이란 하나님 안에서 만물이 평안과 균형을 누리는 상태가 되었다는 의미이고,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자유와 평화와 안식을 누리게 되는 그런 상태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하십니다. 하나님 안에서 자유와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살라 하시는 거죠. 다른 신을 섬기느냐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드느냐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느냐고 시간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누리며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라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것을 자꾸 잊습니다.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그들을 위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기 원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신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자꾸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불러야 할 것 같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야 할 것 같은 겁니다. 자꾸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십니까? 기억해라 그러는 겁니다. 기억해서 지켜라 그러시는 겁니다. 까먹지 말라는 겁니다. 자꾸 까먹으니까요.
그래서 안식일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은 그런 것들을 기억해라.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 그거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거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일하신다는 것, 그거 기억해라. 사람은 사람의 수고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다. 사람은 입으로 들어가는 떡으로 먹고 산 떡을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다. 그거 기억해라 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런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라, 평안해라, 안식해라, 그렇게 살아라 하시는 겁니다. 그걸 기억해야, 그걸 알아야 우리가 쉴 수 있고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으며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일할 사람이 필요하지 않다 그러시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고 계시니, 함께 가, 함께 하고 계시니 우리의 일을 우리가 무언가 해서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서 애쓸, 애쓰기 위해서 필요한 사람은 없다라고 하시는 거죠. 남종이나 여종도 필요 없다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책임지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라는 말씀의 의미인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리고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는 계명에 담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고 진심인 겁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해야 하는 거죠. 우리 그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 그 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